첫 번째, 밥도둑 소고기 뭇국. 두 번째, 영양 만점 소고기 미역국. 세 번째, 소울푸드 소고기 된장찌개. 반찬통에 소분해 두면 일주일이 정말 편해요. 엄마도 워라밸 절대 지켜요. 네 가지 재료로 아기국 일주일치 만들기. 단 네 가지 재료로 무, 두부, 소고기, 미역. 시작해볼게요. 영양소도 골고루 섭취할 수 있게 했어요. 엄마 마음이죠. 아기가 먹기 편하게 무를 잘게 썰어줘요. 두부도 똑같이 잘게 썰어줄게요. 저희 가족은 두부를 너무 좋아해요. 올리브유 두르고 그 위에 소고기 올리고 아기가 먹을 거니까 소금은 조금 톡톡. 이렇게만 볶아서 먹어도 사실 너무 맛있죠. 그거 아세요? 무를 같이 볶아주면 무가 더 달달해져요. 고기 기름에 구우면 사실 다 맛있잖아요. 같이 이렇게 구운 다음에 어느 정도 익었을 때 무를 넣고 저의 킥! 멸치예요. 멸치를 넣어주면 국물이 깊어져서 멸치를 꼭 넣어주세요. 해물가루 넣고 파송송. 간은 꽃게 한 스푼 넣어주고요. 마지막에 두부 넣고 다진 마늘 넣고 보글보글 끓여주면 이대로 소고기 뭇국 완성! 두 번째, 이대로만 따라해보세요. 올리브유에 소고기 넣고 다진 마늘 한 스푼에 소금 한 스푼 넣고 달달 볶아줍니다. 어느 정도 익었을 때 물 넣어주고요. 미역 두루와 두루와 꽃게 한 스푼 넣어주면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리는 소고기 미역국 완성! 세 번째 국, 가성비 정말 좋죠. 멸치, 무, 육수 내주고요. 재료 네 가지에서 다 해결하니 정말 가성비 좋지 않아요? 육수 완성되면은 남은 재료 무, 두부 넣고 보글보글 끓여주고 소고기 넣고 된장 두 스푼 풀어주고, 와, 한국인의 소울푸드 꽃게 한 스푼으로 간 맞춰주고 파 넣으면 소고기 된장찌개 완성! 비하인드 나갈게요. 두부가 남은 거예요. 그래서 이 두부로 아이가 너무 좋아하는 두부 계란말이 해볼게요. 자, 모든 재료 소진 끝났어요. 이거죠. 참기름 넣고 두부 볶아주다가 계란 두 개 풀고 그 전에 김 올려주고요. 영양 만점 계란말이죠. 계란 풀어준 거 위에 올려주면 두부 김 계란말이 완성이에요. 요리 끝! 수라간 다 씁니다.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바샤 커피인데요. 싱가포르 갔을 때 먹어보고 너무 반해서 이렇게 종종 드립으로 마셔요. 저의 최애는 캐러멜로 모닝이에요. 왜냐하면 맛은 아메리카노인데 향은 카라멜 향이 나서 정말 기분이 좋아져요. 음.
눈으로 함께 향 느껴보세요. 뜨거운 거 잘 못 마시는 저는 얼음 하나 퐁당 넣고 음 좋다.